안녕하세요. 어반 스케치 수업을 진행하게 된 김도희입니다. 어반 스케치 좀 낯설게 느껴지시죠? 어, 우선 어반 스케치의 정의와 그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어반 스케치는 화가이면서 기자였던 가브리엘 캄파나리오에 의해서 이천칠 년부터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어, 어반 스케치는 도시의 경관이나 건물, 도로 등을 현장에서 그리고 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서 공유하는 것까지를 어반 스케치라고 하는데요. 어, 현장에서 다 완성하지 못하고 집에 와서 마무리를 할 경우에는 여행 스케치라고 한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넓은 범주에서는 음, 사진을 보고 그리는 것까지도 어, 폭넓게 어반 스케치의 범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국내에서도, 어, 신종 코로나 상황을 거치면서 사람들이 많이 우울감에 빠지고 그런 상황을 사진을 보고 그리면서, 어, 많이 견뎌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몇 년 사이에 그 어반 스케치 하는 이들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됐고요. 각 지역별로 어반 스케치 모임 챕터가 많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림 그리는 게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선뜻 마음을 내시면 처음은 어렵지만 시작이 반이라고 이 실생활에서 이만큼 좋은 취미생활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경제적인 것도 해결이 안 돼도 종이랑 연필만 있으면 할 수 있고요. 건강이 조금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작은 공간만 있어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나이 들어서 실버 세대에 계신 분들은 노후에 치매, 치매 예방에도 이만큼 좋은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삶의 기쁨을 가지시기 위해서 어반 스케치를 그 하실 수 있게 되면 좋겠다고 진짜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어반 스케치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을 먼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음, 어반 스케치는 재료의 구애를 받지 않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종이와 펜은 있어야 하겠고요. 아, 펜으로 스케치만 할 경우에는 이면지라든가 복사용지 등에 쓰실 수도 있는데요. 어, 채색을 하게 되면 면 함유량이 높은 수채화, 음, 전용 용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수채화 용지 표지에 보시면은 그람수가 표시되어 있거든요. 그람수가 면 함유량을 나타내는 숫자예요. 그래서 그냥 구십 그램이나 정도는 펜 스케치만 할 경우에는 유용하겠지만은 채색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물질을 하게 되거든요. 물질을 하게 되면은 이게 종이가 우글우글해져요. 마르고 나면. 근데 면 함유량이 높아지면은 채색하고 마르더라도 바짝 말라지면서 빳빳해지거든요. 그래서 채색을 하게 되면은 어, 이백오십 그램 이상 면 함유량이 있는 수채화지를 권합니다.
펜 종류를 말씀드리자면요. 어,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서 다르실 거예요. 음, 출장을 가셔서 잠깐 기다리시는 시간에 그리시게 될 경우는 갖고 계신 뭐 펜을 아무거나 쓰셔도 되겠고요. 근데 이제 알고 계셔야 될 것은 수성펜과 유성펜으로 나뉘거든요. 수성펜은 이렇게 물에 잘 녹는 펜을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사인펜, 플러스펜 등등이 해당이 되겠고요. 유성펜은 그림을 그리고 나서 그 위에 물감을 입혔을 때 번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채색이 들어가게 되면 다 유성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성펜에서 주로 사용하는 것은 그 우리 주변에 익숙한 음, 네임펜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어반 스케치에서는 대체적으로 어, 라인펜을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준비되셨다면 어, 손풀기를 겸한 기본 선긋기를 안내해 드릴 건데요. 선긋기 연습만 잘 되셔도 작품의 완성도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매일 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 직선 연습을 해볼 텐데요. 어, 종이는 사실 이제 손하고 어깨하고 방향이 같아야 되니까 조금 편하신 대로 움직여서 하시면 되겠고요. 어, 보통 우리가 음, 많이 하시는 게 손목 스냅으로 줄긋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보통 이렇게 손목으로 까딱까딱 하게 되면은요. 보통은 긴 선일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포물선을 많이 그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거칠게 휙 나가게 되면 끝이 날카로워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배우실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음, 힘을 일정하게 유지하시고 팔꿈치랑 같이, 같이 움직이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가-, 같은 속도로 천천히, 천천히 연습해 보시고요. 처음에 그릴 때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요. 어려우시면은 양쪽에 점을 찍으시고요. 점을 찍으시고 같이 이렇게 연결을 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거든요. 점을 양쪽에 찍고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유지하시고, 그게 익숙해지시면은 한 번에 속도를 조절하시면서, 이 선긋기는 정말 중요하거든요. 평상시에, 어, 짬짬이 시간 나실 때마다 연습하시면 굉장히 좋으세요. 가로줄이 되신다면 세로줄도 연습해 보실게요. 세로줄도 사실은 저도 잘 안 되고, 안 되긴 하거든요. 그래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세로 연습이 되셨으면 사선 연습도, 사선 연습도 해보시고, 처음 그리고 하시다가, 음, 더 짧게 촘촘히, 촘촘히도 해보시고, 촘촘히 했을 때의 느낌과 넓게 했을 때의 느낌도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명함 줄 때 이게 많이 이, 쓰이거든요. 세로줄 되셨으면은 어, 곡선, 곡선도 연습을 해보시고 자유자재로, 그리고 뽀글뽀글 라면 모양으로 뽀글뽀글 나무 그릴 때 많이 사용됩니다. 뽀글뽀글. 평소 시간이 날 때마다 이거는 낙서처럼 계속 연습하시면 좋겠어요. 아, 직선은 쉬워 보이면서도 이제 원하는 직선을 그리기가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건물의 기본 선이나 벽면, 도로 등 눈에 보이는 많은 부분이 어, 직선의 선으로 그려지게 되므로 손에 자연스럽게 익을 정도로 평소 시간이 날 때마다 어, 손풀기 삼아 늘 연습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곡선은 산과 물, 꽃들과 나무 등을 그릴 때 빠지지 않고 쓰이는 선인데요. 손에 익을 수 있도록 물방울 모양, 달팽이 모양, 용수철 모양 등 다양한 곡선을 수시로 그려보세요. 생각보다 많은 경우에 활용된답니다. 그려보죠 뭐. <laughs> 달팽이 모양, 달팽이 모양 반대로도 그려보시고 이렇게도 그려보시고 용수철 모양 곡선 활용하는데 굉장히 좋으시겠죠? 천천히도 그려보시고 빨리도 그려, 반대로도 그려보시고 아래로도 그려보시고 어, 직선하고 곡선, 뽀글이 모양을 연습을 해보셨는데요. 같이 응용해서 한번 종합 세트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하단을 그려볼까 해요. 하단에 직선을 그려주시고 아, 곡선, 그 테두리가 있겠죠? 하단에 들어가지 마세요. 곡선을 그려주시고 나무줄기 몇 개 다 그려주시고 여기 이제 용수철 모양이라든가 뽀글이 꽃을 그려주게 되죠. 꽃이 있겠고요. 뽀글뽀글 나무도 그려보겠습니다. 보글보글보글 라면, 라면 모양 뽀글뽀글뽀글 아래 그늘, 그늘도 그려주시고 이파리도 뽀글뽀글뽀글 나무가 되겠고요. 꽃, 달팽이 모양 꽃. 여기다가 가끔씩 여기다 쭉쭉 하나씩 그려주면은 줄기가 빠져, 빠져나간 것 같겠죠? 하단 같아 보이나요? 여기다 채색을 하면 그럴싸하답니다. 이렇게 응용해 보았습니다. 어떠셨어요, 여러분? 오늘 직선하고 곡선, 뽀글이, 라면 모양 그리기와 어, 하단을 같이 완성해 보았는데요. 재밌으셨어요? 어, 다음번 만날 때까지 여러분 곡선과 직선, 뽀글이 모양 연습을 많이 하셔서 여러분만의 예쁜 하단을 꾸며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드로잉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평생학교.